그냥 종이 운동 그런가? 이런 데가 있었나? 와. 어? 대준이 언제 누워 있었어? <laughs> 언제야 이거? 오늘인가?
뭐지?
대준이만 없네. 응? 해우경아, 원준형아, 재환형아 다 하나씩 들고 있는데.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엄마야.
뭐? 어, 잠깐만 기다려봐.
엄마, 여기.
어, 알았어, 잠깐만.
재환이가. 원준, 재환이. 애기들 아주 신났구나. 이 아이들 때는 이렇게 티없이 웃을 수 있는 기회가 많은데, 어른이 되면 거의 웃을 일이 없어, 해우가. 아이고.
아이고. 아이고. 응. Kaya na mag-cellphone ko. Ay, ubon man kita rin, ha? Kasi shower mo pala. Ay, shower.
엄마야, 안 돼.
Pop.
엄마야, 안 돼.
O, dyan yun.
안 돼.
이렇게 mo kasi yun eh.
야, 그만.
와, 재환이가 안경 썼네? <laughs> 잘 어울린다. 안경 잘 어울린다, 재환이. 아, 어. 완전 달라 보이네, 재환이는. 내일 해우가 학교 가야 되니까 10시 반까지만 보고, 응? 또 내일 또 보자. 아들. 엄마 힘드니까 좀 도와줘, 해우가. 응? 응.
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아, 시원하다. 새로운 게임이야? 좀 희한한 게 다 있네? 이게 주인공이야? 아니면 얘가 주인공이야? 노란 거 아니고? 그, 뭐야, 닭? 그 뭐냐? 물고기 같기도 하고? 그게 주인공인가 하네? 게임을 하다 보면 조금 나이가 먹으면 힘들어.